하나로? 물론.
샴푸와 린스가 하나로, 하나로 샴푸. 샴푸와 린스의 이상적인 배합으로 머릿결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가꿔줍니다. 아니, 도대체 비결이 뭐야?
하나로죠. 여유 있는 출근 비결 하나로 샴푸.
영에이지 심플리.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과 만난다. 세계를 무대로 도전하며 사는 여자. 무한한 내일, 진실된 자기 사랑 속에서 그녀는 아름답다. 여자들이여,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 패션은 도전이다.
마주앙과 함께하는 이 순간 이 자리. 오늘은 어쩐지 기다렸던 얘기를 들을 것 같은 예감이다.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운 시간, 순수 와인 마주.
정말 맛있어. 음악 정말 맛있어.
날씨는 건조해도 피부는 촉촉해요. 남길 건 남겨주고 빼주고 빼주고 남길 건 남겨주고 빼주고 빼주고 상쾌하게 샤워해요. 촉촉한 피부. 어머, 나보다 이뻐지면 안 되는데.
마크. 새로운 우리들의 커피.
새로운 시간 속으로 혼자 떠나보는 여름 여행. 소녀는 어느새 여인이 된다.
CC 클럽.
추억으로 새겨지는 아름다운 시절.
CC 클럽.
이태리는 편안함을 도둑맞았다. 편안한 구두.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주양 쇼핑으로 오세요. 강동에 있는 이웃백화점 주양 쇼핑. 편안한 쇼핑. 다양한 스포츠 레저 공간. <laughs> 행복이 여기 다 모여있네.
이거 맞잖아.
내 입맛도 모르니? 후레쉬베리라면 딸기가 콱콱 씹히고 부드럽다 못해 촉촉한 케이크. 그럼 롯데 후레쉬베리라고 알아들어야 되는 거 아니니? 으이그!
이거 롯데 거야.
어?
롯데.
더블베리. <laughs> 너 왜 이러니? <laughs>
그럼요. 펩시 아니고 다른 건 안 될까요?
펩시였으면 그만 드세요.
아, 아닙니다. 있어, 있어. 잠깐만요. 자, 펩시 여기 있어요.
어머, 고마워요. 아, 제 친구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펩시 하나 더 있으세요?
물론이죠.
사랑의 그대 잊을 수 사랑의 패션 테마 뿅뿅 시리즈.
여자가 비듬이 옷으로 해결되니?
비듬의 투웨이 덴트롤 샴푸. 비듬 가려움 린스까지 한 번에.
진작 얘기를 하지.
리더 투웨이 덴트롤 샴푸.
자신 있어요.
넌 너무 재미있어 좋아. 세상 누구보다 더.
산뜻한 맛, 새로운 느낌, 스프라이트.
옷맵시를 살리세요. 비비안 팜팜 브라. 화학 스폰지가 아니라 공기가 잘 통하고 변색되지 않아요. 안쪽에 봉제선이 없는 것도 확인하세요. 비비안 팜팜 브라. <laughs> 참 예쁘죠? 비비안.